네, 의료관광이 한계에 부딪히자 이 지역 중소병원들이 해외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우수한 의료자원을 바탕으로 현지 법인을 개설해 지역 의료시장을 확장한다는 포부입니다. 정경원 기자입니다.
광주시가 의료관광 활성화에 힘을 쏟으면서 외국인 환자 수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비중은 전국 규모의 일 퍼센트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광주 지역의 인천공항과의 연계성이 떨어져 환자 유치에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지역 중소병원들이 외국인 환자를 유치하는 것을 넘어 외국의 현지 의료기관을 개설하는 사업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광주의 한 한방병원은 지난달 카자흐스탄 알마티에 문을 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해외 진출을 모색하며 네트워크를 구축한 끝에 현지 법인을 설립한 겁니다. 비수술 척추치료를 중심으로 한의학의 우수성을 알려 환자 유치에 적극 나선다는 전략입니다.
현재 의사들 교육부터 시작해서 현지 확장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자흐스탄이 중심이 돼서 씨아이에스권 전체에 저희가 한의학을 홍보할 수 있도록, 한의학을 진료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삼월에는 난임치료 전문병원이 몽골 울란바토르로 진출했습니다. 문을 연 지 일 년 만에 하루 평균 사오십 명의 환자들이 찾을 정도로 현지화에 성공했습니다.
우리 병원이 진출하기를 아주 희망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삼 년 정도 해외 진출 계획을 준비해서 시험관아기 시술을 삼사십 건 정도를 시술하고 있습니다.
첫 발을 뗀 지역 중소병원들의 해외 진출이 지역 의료시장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비씨 정경원입니다.